너무하네요.
그는 이 자기 작품 벽 위에 거대한 성모상을 위에 얹히고 싶었고 그것도 이제 자세히 굉장히 좀 과감하게 건축주가 이제 붙게 된 거죠.
우리 후추.
아니, 밀라는 지금 연립주택을 할 만큼 크게 일을 벌였는데 그걸 받침대로 지금 사용을 하려 했다고요?
건축가의 컨셉.
실제로
이 그라시아란 말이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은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이게
아이, 가만히 있어봐, 구름아.
이렇게 자유롭게 내다보는 카톨릭 상징이잖아요. 성모 마리아
달래야, 너 모란이 째려봤어?
시각적으로 아름답고
이거 건들지 말라고? 응? 이거 건들지 말라고? 째려봤어, 모란이를?
최고로 만들어 왜 이러세요?
달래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좀 완성을 하고 그렇게 해야지.
모란이한테 꼼짝도 못하는 것이.
생각이 들거든요.
제발.
예.
집은 조수들을 통해서 완성된 상태이기는 해요.
어머, 제발.
가우디가 스스로 이제 이 건물이 미완성이라고 했던 게 아름답다고 여겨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요소가 원래 목적을 이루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목적은
그거 마음에 들어, 달래? 아, 구름아. 쟤는 왜 저걸 자꾸.
마리아상을 세우는 거였잖아요. 근데 그게 세워지지 않았으니까 본인에게는 이게 완벽히 미완성으로 남는 그런 프로젝트.
이리 와, 그거 깨면 안 돼.
밀라 부부가 갑자기 또 뭐예요?
어머, 쟤 또 어디 가져? 달래야?
추측만 해볼 수 있는데 건물을 좀 지키려고 그러지 않았겠느냐 얘기가 있어요.
<laughs> 그거 물고 어디 가? 이리 가져와.
그러니까 상황을 조금 볼 필요가 있는데
아, 예쁘지? 이리 가져와. 옳지. 아, 예쁘네.
프랑스랑 함께 이 모로코를 공고령으로 가지고 있었어요.
옳지, 옳지.
근데 이제 스페인이 가지고 있던 지역에서
달래, 이리 와. 그거 가지고 와.
산발적으로 일어나고 거기 보내갖고 이제 지키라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가지고 와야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징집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거 가져와, 달래야. 옳지. 달래 예쁘지?
굉장히 큰 폭동이 일어나고 대체로 그리고 반교권주의자, 뭐 사회주의자 이런 사람들이 주로 모여갖고 같이 막 이제
그거 이리 가져와. 달래, 그거 가져와, 이리. 옳지, 착하지?
많이 공격했던 게 교회예요.
옳지. 아, 예뻐. 착한. 구름아. 구름. 구름이들이 가져와, 그거. 아니, 너만 오지 말고 그걸 가져와야지. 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옳지, 옳지. 달래 착하네. 이리 가져와, 달래야. 옳지. 이리 가져와, 이리 가져와. 엄마한테 줘. 엄마한테 줘, 이리. 옳지.
고집이라든지 사실 어떤 예술.
그러니까요.
적인 어떤 그런 홍인이 정말 대단한 분이네요.
달래 이리 가자. 엄마한테 줘. 어구, 어구 세상에, 어구 세상에.
본인이라면 어디 어느 쪽을 선택하겠어요? 가구
야, 달래 깎아줘야겠네. 어휴 세상에, 진짜 가져왔어?
통이 완성된 거면
아유 예뻐라. 우리 달래가 이걸 가져왔어. 엄마한테. 아이 착해라 세상에. 우리 달래 깎아줘야겠네. 깎아먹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깎아줄게.
나올 수밖에 없었고 계약서에.